세무사님은 건보료 얼마 내요?
일단 직원들 거 포함해서면은 한 달에 나오고요. 제 것만
아, 근데 자세히 알고 싶었던 건 아니에요.
<laughs> 말하라며! 사업하면 빠질 수 없는 이야기. 세금도 세금이지만 건강보험료가 참 무서워요. 이게 내면은 사라지는 비용일 수 있기 때문에 참 아깝다 생각해요. 뭐 연금은 나중에 탈 수도 있다, 일말의 그런 기대도 있지만 건강보험료는 내면 사라지니까. 그래서 오늘은 건강보험에 대해서 좀 알아보고 그거를 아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도 좀 알아볼게요. 유월 달에 건강보험료 많이 나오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. 십일월 달에도 분명히 또 많이 올라갈 거예요. 지역보험료 인상되는 시즌이니까요. 근데 다 방법이 있어요. 준비 잘 하시면 되니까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. 건강보험료는 뭐 다들 아실 거예요. 이제 뭐 지역건강보험료, 직장가입자 건강보험료, 그리고 피부, 피부양자로 들어가는 피부양자. 이제 저는 이제 사업주 입장에서 좀 포커스를 맞춰볼게요. 이제 사장님이 직원을 그 채용을 했어요. 그러면은 직원은 당연히 직장가입자가 되겠지만 이제 사장님도 직장가입자가 된다라는 걸 잘 모르시는 경우가 있어요. 특히나 뭐 예를 들어서 우리 직원을 월급 이백만 원에 이제 고용을 했어요. 그럼 초기에 그 사장님도 같이 이백만 원으로 직장가입자 등록이 돼요. 그게 아니에요. 직원도 없어요. 그러면 사장님은 지역가입자 건강보험료를 들게 되어 있어요. 그것도 아니에요. 내가 계속 사업장이 결손이에요. 너무 장사가 안 돼요. 그러면은 나도 누군가한테 피부양자로 등록이 될 수 있어요. 이 포인트를 통해서 우리가 절세할 수 있는 방법이 있거든요. 건강보험료 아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고 디테일한 내용은 우리 로뎀세무회계 블로그 들어오셔서 뭐 지역건강보험은 어떻게 계산되는지 이런 것들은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피부양자에 해당하는데 지역보험료를 내고 있는지 파악하자. 제가 옛날에 이제 대학교 다닐 때 이제 자취하겠다고 따로 이제 살았어요. 제가 이제 세대 분리가 됐다면서 지역보험료가 많이 나왔어요. 보니까 저희 부모님이 그 당시에는 이제 지역 그 직장가입자로 이제 되어 있으셨는데 건강보험공단에 전화하니까 피부양자 등록이 가능하더래요. 이런 경우가 왜 있냐? 성년이 된 자녀가 학교 뭐, 뭐 여러 가지 이유들로 독립된 생활을 하게 되면은 별도의 보험료가 측정돼서 고지되는 경우가 있어요. 소득이 없거나 재산이 없다면은 바로 피부양자 등록이 가능해요. 그렇게 돼서 어, 건강보험료를 좀 아낄 수 있어요. 그리고 또 부모님이 연로하세요. 소득 활동을 계속 하시다가 이제 갑자기 소득이 딱 끊기셨어요. 재산도 많지 않으세요. 그렇다면은 이제 자녀에게 피부양자 등록이 가능하세요. 피부양자 등록을 안 하면은 지역건강보험료가 계속 나올 수밖에 없어요. 자녀에게 피부양자 등록을 바로 하시기를 바랄게요.
부모님 같은 경우에는 비동거, 그러니까 같이 살지 않아도 소득, 재산 요건만 만족을 한다면 바로 피부양자 등록을 해서 보험료를 안 내실 수 있어요. 두 번째, 이제 해외로 장기 출장이나 뭐 이렇게 출국할 계획이 있다라면은 건강보험료 납부 정지 신청을 할 수가 있어요. 해외로 삼 개월 이상 나가실 일이 있다면 꼭 건강보험료 납부 정지를 신청하시기를 바랄게요. 세 번째, 이제 사업자분들이 여기에 많이 해당하실 것 같아요. 이걸 좀 잘 설명을 드려볼게요. 사업장에서 가족이 같이 일한다면은 가족에게 급여를 측정해 직장가입자로 건강보험료를 납부해보자. 재산 점수, 자동차 점수 합산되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집 있고 차 있으면요, 지역, 지역보험료가 많게는 뭐 삼십만 원 이상 나오는 경우도 많이 있어요. 뭐 삼억짜리 집 한 채 있고, 그리고 자동차 뭐 삼천만 원짜리 차 하나 있다. 그러면은 그달 건강보험료가 이제 삼십사만 원씩 나와요. 우리 가족을 직원으로 등록해야겠다는 생각을 잘 안 하시는 경우가 있어요. 특히 우리 소상공인 자영업자분들은 남편이 사장님이고 아내가 같이 일하는 직원으로 돼 있어요. 내가 아내한테 급여를 측정을 하고 그 급여에 대해서 직장가입자로 이제 등록을 해요. 그럼 제가 아까 말했죠? 사장님도 직장가입자로 바로 등록이 된다고. 그러면은 저는 이제 재산에 따른 지역보험료는 나오지 않는 거예요. 내가 한 달에 받는 소득에 대한 이제 그 건강보험료가 부담, 부과가 되는데, 예를 들어서 내가 와이프한테, 아니 우리 와이프 고생하는데 뭐 한 백만 원 급여 줄게, 뭐 좀 우리가 어렵지만 열심히 해보자 이러면서 급여 측정을 했어요. 건강보험이 백만 원에 칠 퍼센트가 나와요. 약 칠 퍼센트. 그럼 칠만 원이 나오죠. 그리고 나도 같이 가입이 돼요. 칠만 원이 나와요. 그럼 둘이 합쳐서 십사만 원의 건강보험료가 나올 거예요. 내가 한 달에 삼, 건강보험료를 삼십만 원씩 내고 있다라고 하면은 여기에서 바로 절감 효과가 좀 있을 수 있겠죠? 이런 식으로 좀 건강보험료를 아낄 수가 있어요. 특히나 이제 플러스 요소로 내가 아내를 급여 측정을 했다면은 우리 아내 급여 준 거에 대해서 비용 처리도 되죠? 세금도 줄어요. 여러 가지 부가적인 효과들이 발생할 수 있다는 거예요. 그래서 가족 기업의 경우에는 내가 함께 일하는 뭐 아내도 좋고 부모님도 좋아요. 다 상관없어요. 같이 일해주고 도와주신 분이 있다면 적당한 급여를 측정하면은 이런 건강보험료 절세 효과도 좀 받으실 수 있다. 요즘 코로나 시기 때 진짜 우리 소상공인분들 너무 어려우셨어요. 진짜 결손 나시는 경우도 많이 봤거든요. 이런 경우에는 내가 장부를 해서 진짜 결손이 났다라는 거를 국가에다 보고하면은 그 사업장에 결손이 났기 때문에 누군가 이제 피부양자로 들어갈 수 있다고 그랬죠? 그러면은 지역보험료 하나도 안 내고 또 어려운 시국도 이겨내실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이제 이런 인건비 처리 외에 정말 이제 좀 사업장 규모가 크신 분들 있으세요? 뭐 이렇게 마진도 많이 남으시고 어, 비용 처리 다 했어요. 뭐 가족들한테 급여 처리도 다 했는데 세금도 많이 나오고 건강보험료도 연계, 연계돼서 많이 나오거든요.
그런 경우에는 법인 전환도 사실 방법이 될 수 있어요. 그때부터는 내가 법인에서 봉급받는 거에 대해서 이제 직장 보험료를 내게 되어 있거든요. 예를 들어서 어, 내가 개인 사업자인데 일 년에 일억을 벌어요. 그러면은 나는 일 년에 건강보험료를 칠백만 원 이상 내게 돼 있어요. 근데 내가 법인 전환을 했어요. 법인 전환을 해서 내가 대표자 급여 측정을 한 달에 삼백 정도로 했어요. 그럼 연에 삼천육백을 받는 거죠. 그러면은 건강보험료가 이백에서 한 이백 중반 정도로 줄어요. 그래서 법인 전환을 통해서도 건강보험료 아낄 수 있어요. 요즘 또 한참 이슈인 게 창업세액 감면 이런 게 있거든요. 청년이 창업하면은 세금을 백 퍼센트 빼줘요. 그렇다고 아 나는 세금 안 내니까 뭐 괜찮다. 장사가 너무 잘 되는데도 불구하고 나는 앞으로 종합소득세 안 내니까 뭐 괜찮아. 기장도 안 해도 되고 인건비 신고도 안 해도 돼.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는데 이런 분들 소득 많이 잡히잖아요. 그러면은 세금은 안 나와요. 근데 건강보험료 엄청 많이 나올 수 있어요. 실제로 이런 식으로 해서 건강보험료 많이 이제 부과받으시고 그때부터 이제 기장, 세무기장 시작하시면서 소득 관리 하시는 분도 있는데 제때 하시는 게 필요해요. 예. 건강보험료 때문이라도 사실 소득 관리, 비용 처리하실 거 잘 하시는 거 필요해요. 사실 이제 장사하시고 하시다 보면은 병원 갈 시간도 없어요. 저도 그래요. 나 병원 갈 시간도 없어. <laughs> 뭐가 지금 아픈데 이게 돌아가지도 않는데. 그러다 보니까 야, 이 건강보험료 맨날 아깝다 이 생각 드는데 아끼실 수 있는 방법들이 많이 있으니까 네, 궁금하시면은 로뎀 세무회계 한번 문의해 주시기를 바랄게요.
건보료 상담은?
로뎀 세무회계.